건대 같으지게. 이게 저기냐요? 얼마나 잘 떼버렸는지.
이거 시금치를 아유, 해 먹으려면
응? 뭐가? 응? 응, 시금치가.
이거를 싹 익혀갖고 냉동실에다 넣어놨다가, 아니 냉동실이나?
응.
냉동실에 넣어도 되지.
응, 응.
에 그래.
그래가지고 된장국 끓여 먹어도 돼.
그렇지.
응, 무쳐 먹어도 되고 저기 그래서 지금 다 지금 저렇게 뿌리까지 넣어서 내가 다 넣는 거야. 뿌리 안 버리고.
음.
그 맛있잖아.
일본 사람들은 뿌리 다 먹어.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뿌리 잘라버리지.
그 다 지금 내가 지금 넣었어요. 저 언니는 보기 싫다고 요 대꾸만 잘라 뿌리는 거요. 아니야, 끝에까지 뽑아서 먹으려고 뽑았는데 그거를 <laughs> 왜 잘라버려?
이리 와봐봐.
그래서 내가 다 넣은 거예요.
어? 어?
모자, 저, 저 춥지?
아니 안 치워져.
응.
해가 있어서.
여기 잘라온 거 지금 다 뽑아다 놨는데.
이게 도토리 묵가루야?
응, 그때 나머지가 그 찌꺼기가 저기 안 먹어.
아직 미완성.
안 말라서 저기. 요것도 지금 저기 배치고 저 잘라.
아이, 놔버리라. 또 갖고 해지는
아유, 저거면 충분해요.
묻어 놔두면은, 묻어 놔두면은 또 저렇게 앵기면 또 뭐 가져갈 쏘고 꾀꼬리 쏘이라.
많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그냥 여기다 묻어놓으라고요.
우리 작은 놈도 역시 보통이 아닌디.
응.
아, 어제 지금 선생님이 가서는 호박을 어떻게 주는 거 우리 물어볼게는 호박을 다섯 개나 줘버렸대.
어.
이게 성은 좋아서 그냥 잘 모르지.
<laughs>
근데 이게 어찌 그렇게 줘버리고 가만히 생각해볼게. 아니, 그러면 똑같다니라고 할까 무섭고,
쟤는 또 갖다 묶고. <laughs> 어.
의정부 그게 조금 돌아가는 거 그게 상당히 제가장은 마음에 시는가 비여.
예.
성내집 갖다 줘라 그러다 지금 부담을 느껴요.
그렇죠. 그가 왜냐면 지나가는 데면 되는데 지나갖고 가야 되니까요.
예, 예, 아마 그리 어쩐가 비요.
그, 그렇게 돼요, 그가. 그러니까 그래요, 그가.
우리가 식구 수로는 넷이나 와서 <laughs> 일을 하면 <laughs> 많이 할 것 같은데.
이거 다 배추야. 여기 떠들어봐. 배추가 얼마나 좋은가.
아휴, 좋겠어.
아이고, 이제
응.
잘 놀 거야.
혜원이랑 저기 하면 잘 놀죠. 걔네들은 잘 데리고 노니까 현우가 오면은 지금보다 그 저기를 찾는다니까.
음.
이제는.
실가리는 또 실가리도 어디 비닐 비닐에 담아야지.
예. 이따 물 좀 빠지면 이제 저기서 그거는 이제 다 먹으면 되겠다.
음. 그래도 우리가 그래서 아침에 거기 시장 들렸다가 거기는 십 분밖에 안 걸렸어.
응.
그리고 일곱 시 오십 분에 출발한 건데 만약에 이제 일곱 그것까지 들려서 일곱 시에 출발하려고 그럼 열한 시까지 올라고.
응. 응.
이리 와요, 언니. 이리 와. 아빠 안아.
아빠 잠보에 아가가 양치 안 먹어주자. 이, 응, 응, 응. 속에 어, 내려보자, 내려보자, 내려봐. 네.
지원아, 지원아.
네.
왜 아빠 때문에 삐졌어요?
아빠 때문에 삐져서.
아빠가 어떻게 했는데 삐졌어요?
어, 아빠가 미워서.
아빠가 왜 미워요?
내가 미워서.
지원이가 미워요?
응.
지원이가 왜 미워요?
나도 보자.
지원아, 이거 봐.
네? 나 이까지 온 미워한 걸? 시연이가 깜깜해서.
가서 아가 봐봐 사진 비디오 어떻게 나오나 봐봐.
지원아, 비디오 봐. 일로 와서.
지금 봐봐. 어떻게 나오나 봐봐.
아빠, 아빠 때문에 아빠 이거 다 줘.
아빠 써? 아빠 때문에 삐졌어.
아빠 이거 다 줘. 아빠 이거 다 줘.
어, 지원이 춤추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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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내 입 안 된다. 아, 구멍 준다.
아이고, 아이고. 일어서.
승리는 젊은 선수의 숫자가 더 많은 도쿄팀으로 점점 기울고 있었다. 나고야 팀은 마스터스 리그 이후 이승 일 패의 전적.
<laughs>
도쿄팀은 삼 승을 기록하고 있다.
엄마, 아빠 봐봐, 예원아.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왜 이렇게 잘했어요? 아빠 안녕. 아빠 안녕. 화이팅! <laughs> 걸어가 볼까요? 아빠한테? 우리 아빠한테 가봐. 예원이 아빠한테 가보자. 음.
다리 보자. 나
엄마, 언니 전화기 봐봐. 우리 예원이가 여보세요 하는 거 한번 찍어보자. 우리 예원이 여보세요 잘하는데.
아닌데?
앉아봐.
응, 안 보여. 안 보여.
내 건데 이것도 내 거.
아빠. 예원이 좀 보세요. <laughs> 안녕. 아빠 안녕 해봐. 안녕. 아이고 이쁘네. 어이구 이쁘네. 언니 안녕 해봐. 언니 안녕. 어. <laughs> 안녕. 가보자.
안녕.
걸음마. 걸음마.
안녕.
여보세요. 까꿍. 까꿍. 눌렀어? 여보세요 해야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원이 있어요. 여보세요. 어이? 안녕. 까꿍. 예원이가 까꿍 해봐봐. 여보세요 하고. 여보세요. 예원이 있어요. 까꿍. 예원이가 해봐. 응. 여보세요 해봐.
전화 와서
전화 왔어. 여기 봐.
많이 받아.
어? 여보세요. 응. 여보세요.
어? 안 보여?
어, 고마워요.
그!
우리 지원이 안경 써볼까요?
싫어요.
그러면 아 뜨거워. 어머나, 보통 안 돼. 아.
음. 음.
왜? 예원이 이거 줄까? 응. 이 귤 먹고 표정 좀 봐. 이래. 지원이 뭐해?
전화해.
누구한테 해요? 아니, 이렇게 해야 돼.
음.
예원아 이거 먹어. 아. 여보세요. 음.